확인 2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중근을 가질 때의 상수 K 값과 그 중근을 각각 구하여라 라고 나왔는데요. 우선 중근을 가질 때 어떻게 풀었죠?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는 0이다. 그쵸? 다시 확인해 보면 두 근을 가질 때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어떻게 된다? 0보다 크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한 근을 가지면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는 0이 됩니다. 그쵸? 이때 근은요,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인데요. 얘가 얼마가 된다고요? 얘가 0이 됩니다. 0. 얘가 없어진다고요. 그러면 근이 뭐가 됩니까? 2a분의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해되셨습니까? 꼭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 근의 공식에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이 얼마 0이 되기 때문에 남는 게 얘가 바로 근이 된다는 거. 이걸로 이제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 거예요. 세 번째는 뭐죠? 근이 없다. 근이 없다는 것은 루트 안에 있는 들어가 있는 숫자가 0보다 작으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럼 우리는 지금 이걸 가지고 한번 풀어 그래요. 그렇죠? 중근을 가질 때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고 근은 얼마라고요? 근은 x는 2a분의 마이너스 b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a하고 a는 2고요. b는 여기 앞에 있는 숫자 8이기 때고요. c는 뒤에 있는 숫자 k-7이죠. 그러면 우리 x를 이거 두 개를 이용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해볼까요? 중근은요, 2a분의 2 곱하기 a 2죠. 마이너스 b니까 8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4분의 마이너스 8이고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된다. x는 마이너스 2. 그 중근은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됐죠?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다시 우리 근의 공식이 있어요. 근의 개수도 이 근의 공식에서 온 겁니다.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얘가 0보다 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하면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 존재하기 때문에 두 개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얘가 0이면요. 어떻게 된다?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돼버리면 이 자체가 0입니다. 그렇죠? 이 자체가 사라져 버린다고요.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라는 근이 하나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안에 있는 수가 0보다 작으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근의 공식에서 근의 개수하고 연관되고요. 그 다음에 중근까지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시고 모르겠으면 외우세요.
꼭 외워주십시오. 그래서 중근을 가질 조건은 이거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꼴에서요. 중근을 가질 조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는 0이다. 중근은 어떻게 된다? 2a분의 마이너스 b. 이거 다 근의 공식에서 오는 겁니다. 근의 공식. 됐죠? 근의 공식에서 오는 거. 조금만 이해하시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왜 근부터 먼저 구했냐? 근부터 먼저 구했는데 이 근이 아까 얼마라 그랬죠? 마이너스 2라 그랬죠? 얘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도 먼저 하고요. 빨리 찾는 법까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얘를요, 2를 나눠주세요. 나누기 2를 해주면요. 전체식에다 나누기 2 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2분의 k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될 것입니다. 2로 나눠줬어요. 나눠줬고요. 나눠줬고요. 그러니까 1이죠. 나눠줬고요. 얘 2로 나눠주니까 2분의로 썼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근을 찾을 때 얘는 중요하지 않아요. 얘가 중근을 가질 때랬으니까 어떻게 돼? 얘 절반하고요. 한다, 뭐 한다? 마이너스. 그렇죠? X의 제곱일 때 중요합니다. 1로 앞에 계수가 1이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만들어주면 마이너스 절반 해주면 중근이 됩니다. 4고요. 그래서 절반 해주니까 2죠. 거기다가 뭐 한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마이너스 2다. 금방 찾으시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뭐 얼마는 k는 0이다. 얘 중근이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절반 하세요. x는 절반 2분의 3이고요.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됩니다. 얘가 바로 중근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예를 들어 보면 중근 문제예요. X의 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c는 0이다. 그러면 얼마가 되죠? 중근은 절반. 마이너스 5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니까 5. 얘가 중근 된다고. 금방 찾겠죠. 그쵸? 만약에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는 0이다. 얘는요, x 3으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얘 필요 없습니다. 얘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얘 절반이니까 3분의 1. 그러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중근이 이렇게 나와버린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됐죠? 찾는 방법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이제 뭐 한다? 상수 K 값을 구합니다. 선생님 말했지만 이 중근으로 시작할게요. 중근을 찾았으면요. 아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는 0이다. 이거 하면요. 제곱이 나오고 곱이 나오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하지만 x 마이너스 1을 대입시키면 얼마가 된다? 0이 된다. 그죠? 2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k 마이너스 7은 0에다가 이 근, x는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뭐 한다? 참 혹은 성립한다 그랬어요. 이게 바로 해죠. 근. 그럼 대입해 볼게요. 제곱 해주니까 뭐다? 마이너스 2의 제곱. 양수 나와야 됩니다. 플러스 4 나옵니다. 그럼 2 곱하기 4.
더하기 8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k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죠. 이거 얼마다? 8 빼기 16 더하기 k 마이너스 7은 얼마가 된다? 0. 마이너스 8이고요. 둘이 계산하니까 k 마이너스 15는 0. K는 얼마다? 15. 이렇게 푸셔도 된다고요. 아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로는 0 풀어도 이게 a가 나올 거고요. 중근을 대입시켜도 k를 구할 수 있다. 그렇죠? 근데 아까처럼 4ac를요. 이거 보겠습니다. 이제 k는 15라는 게 나왔으니까 넘어갈게요. 이제 이걸로 한번 풀어볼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는 0. 에 제곱해주니까 64죠. 빼기 4 곱하기 2 곱하기 k 마이너스 7은 0인데요. 이거 4ac에서 이거 자체를 쓰는 걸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물론 얘가 c이기 때문에 괄호 꼭 쳐야 되고요. 64, 이거 8이니까 마이너스 8k 이렇게 전개, 그 다음에 플러스 56 이렇게 전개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얘가 120이 나오네. 그쵸? 마이너스 120 빼기 8k는 얼마라고요? 는 0. 8k는 120, k는 15. 똑같이 나오는데 계산이 좀 더 복잡할 뿐이죠. 그쵸? 그래서 근을 집어넣는지 b의 제곱은 마이너스 4ac로 풀지를 본인이 정해가지고요. 자기한테 좀 유리한 걸로, 시험 때는 유리한 걸로 빨리 풀어야 됩니다. 시간이 엄청 부족하잖아요. 그쵸?